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몇 개? 예요?
힘들고 외로워도 내 주님 함께 가시는 길, 아, 생명의 길 우리 주님 부탁하신 길, 난 가야 하네 이 길 주실 때까지.
주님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려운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려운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려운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려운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